그런데 이, 이 모양은 이 막대기로, 이 젓가락으로 실험을 해볼 건데요. 저 유니크로즈와 소나대 해보겠어요. 제가 아직 없지만 제가 직접 개발한 건데요. 그런데 별과 동그라미, 세모와 네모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건 먼저 세모를 해볼 겁니다. 이거 별 모양을 해볼 건데요. 이걸 주의할 것이 있어요. 잘못하면 이게 잘 안 날아가요. 갈 수도 있으니까 고무들이 빠지거나 그럴 수도 많이 있으니까 유니크로저가 또 승, 승이네요. 유니크로저는 별 모양은 이렇게 꽂아놓을게요. 이제 동그라미 이제 동그라미 차례입니다. 딱 적당히 한 다음에 또 한 번 더 할 수 있네요. 근데 이게 너무 동그래서 잘, 잘 날라옵니다. 이제 손이 대보. 손이 대보네. 손이 대보. 손이네, 손이. 손이, 손이. 손이네, 손이. 세모체인데요. 손이 대보, 유니크로저. 누가 선물 낼까요? 네, 먼저 동그라미를 했는데요. 이 세모는 이렇게 잘 노나 안 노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좀 조여야 돼요. 고무줄은 맞을, 맞을 수도 있으니까 또 조심해야 되죠. 한 문제. 그런데 이게 잘 안 껴진다고 바로 하면 안 돼요. 그냥 이게 될 때까지 연습을 하면 이렇게 벌써 이렇게 유니크로즈였습니다. 아주 유니크로즈는 아주 잘 날아가는 것 같아요. 네모는 바로 네모를 결정한 사람은 네모 갈등이에요. 여긴 동그라미인데요. 여긴 친구들이 두 명 세모만 있는데요. 얘는 모서리가 없고 동그라미. 그대는 어디 있는지 몰랐지만 이렇게 고무줄을 끼워놓으면 됩니다. 근데 또 핫수가 있는데요. 손 제모가 이렇게 또 유니크로저가 승입니다.
오늘은 유니크로저와 소나다이버를 연습을 해봤는데요. 계속 유니크로저가 잘, 잘하더라고요. 유니크로저가 세서 그런지 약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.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꼭꼭 구독도 눌러주세요. 많이 다음엔 잘 한번 도와줄게요. 친구들 안녕!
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좋아요도 많이 꾹꾹 눌러주세요.